이희근 십 대 회장님은 정말로 준비된 회장님이에요. 저 기업을 위해서 기업인 협의회에서 계속 이렇게 활동하시면서 이제 보니까 어느 신문에 보니까 조직 개편도 다 하셨더라고요, 이미. 아주 기동성 있게 저는 어, 그것을 보면서 아, 역시 좀 틀리구나. 사실은 기업은 조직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효율적 생산적으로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문양수 임하시는 문양수 회장님과 새로 취임하시는 우리 이희근 회장님이 그 역할이 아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어, 그 중심에 같이 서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 계신 기업인 여러분들이 그 중심에 같이 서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하남의 미래와 운명은 이제 우리 하남시 기업인 협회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년에는 하남시 기업인들이 대박만 나는 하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회원 모두 성공과 발전을 기원합니다. 하남시 기업인 협회장직을 마무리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며칠 안 남은 임인년 잘 마무리하시고 희망찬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하시는 사업이 승승장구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가정에 건강과 축복이 늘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하남시 기업인협의회 발전을 위해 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 이백이십 명 회원사를 위해 조직을 강화하겠습니다. 조직 강화를 위해 제조분과와 유통분과로 구분하여 기존 분과 모임과 차별화하고자 합니다. 제조분과는 기계금속, 전기전자통신, 건설, 섬유 가구, 식품 제조업종으로, 유통분과는 공산품 유통과 식자재 유통업종으로 구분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원사 여러분들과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백이십 명 회원사 회원님들이 무슨 사업을 하고 있는지조차 모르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젠 단순한 친목단체를 넘어 회원사 회원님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기업인들 만들고자 합니다. 이현재 시장께서 당선 후 기업인협의회 간담회 때 지역업체 우선 구매, 노-, 구매에 노력하고 관공서 입찰 시 조례 변경을 해서라도 지역업체에 가점을 적용하여 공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다 하셨습니다. 행정안전부는 고향사랑기부제라는 조례를 하면서 지자체가 지역기업 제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길을 터주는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시장님께서 약속한 내용을 접목시켜 물품 구매에 참여하기 위해 업종별 분과 모임을 강화하고자 하니 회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오늘 회원님들과 여러 단체장님께 감히 말씀드립니다. 하남을 대표하는 기업, 지역 경제인 단체로 지역 공동체와 함께 성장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국의 위상과 하남의 미래에 큰 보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업협회 화이팅!